저 진짜 길치예요. 오는 길에 길을 좀 잃었어요. 거기가 어디였죠? <laughs> 너는 진짜 조졌다. 죽일 수 있어요? 안 되잖아요! 대박! 깬 거예요? 아! 안녕. 킴수클럽 주인장 수진입니다. 오늘은 파피 플레이 타임이라는 게임이고요. 공포게임, 아, 퍼즐이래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굉장히 겁이 많답니다. 지금 긴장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얼마나 무서운 건지는 한번 해봐야 알 것 같아요. 한번 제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 <laughs> 소리가 갑자기 나올 줄 몰랐어요. 오케이. 갑자기 뭐 튀어나올 것 같아. 잠깐만요. 아, 깜짝이야. 무서워, 어떡해? 아, 갑자기 뭐 튀어나올 것 같아요. 제가 믿을 수가 있어야죠. Hi. 근데 좀 약간 뭔가 좀 무섭게 생겼는데, 인형이. 아, 그러다가 야, 막 처키 막 이런 거 아니에요, 이거? 왜 이렇게 뭔가 숨 막히죠? 아, 갑자기 이거 막 뭐 튀어나올 것 같아. 뭐야? 어떻게 해요? 이거 어디로 가요, 저? 아무 데나 들어가요? 왜 이렇게 소리가 나? 뭐 하라고요, 근데? 퍼즐이 어디서 나와요? 아! 방탈출! 아, 힌트를 찾는 거예요, 지금? 근데 저 일단 이거 조작을 못 하겠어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니? 아, 길을 찾으라고요? 개척하라고? 저 진짜 길치예요, 진짜로. 내비게이션. 근데 여기 오는 길에 길을 좀 잃었어요. 아, 소리 나요, 여기. 어? 어? 아! 어? 핑크, 노랑, 빨강? 어? 뭐야? 열린 거야? 열렸는데요? 아니, 이거 어떻게 하냐. 아, 진짜요? 천재인가? 아, 초록, 핑크, 노랑, 빨강? 오케이. 아, 뭐였더라? 우와! 야, 씨, 열었다. 와, 겁나 재밌네? 아, 깜짝이야. 오, 왔어요. 잘했잖아요. 우와! 와, 쩐다. Hi. 진짜 무섭게 생겼는데, 어떡해요? 와! 신기하다. 알려줘도 못하는데 어떡해요? 열쇠 어디 있는지 아세요? 다른 사람들은 이걸 찾는단 말이에요? 근데 무섭진 않은데. 저기 있다! 오! 대박! 오! 대박. 뭐야, 나 어디로 가? 어떡해요? 저 길 잃었어요. <laughs> 자, 이게 들어온 길이고 이게 내가 나아가야 할 길. 오, 이거 뭐야? 으악! 어떡해! 어디, 어디, 어디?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어디, 어디? 오! 아! 전력 공급을 하라.
거기가.
진짜 공간감이 진짜 제로네.
근데 죄송한데 거기가 어디였죠? <laughs> 아, 잠깐만. 아, 이거 다 똑같이 생겼어요, 지금! 뒤로. 아, 오, 했다. 어? 어? 저건가? 오! 대박. 어? 뭐야? 그 갑자기 그럼 얘 막 돌아다니는 거 아니에요, 살아서? 어? 갑자기 튀어나오는 거 아니죠? 어, 갑자기 튀어나오지 마라. 잠깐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하지 마라. 진짜 하지 마라. 아, 깜짝이야. 진짜 깜짝이야. 아, 진짜 하지 마라. 진짜 다 튀어나오지 마라. 아, 갑자기 막, 갑자기 튀어나올 것 같아. 아, 와, 오, 야. 오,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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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그래서 저기로 가. 아, 오. 잠깐만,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나 어떻게 왔지? 잠깐만. 잠깐만, 침착해. 잠깐만, 가만히 있어보자. 나 어떻게 왔지, 근데? 아유, 되게 어렵네. 이걸 어떻게 해. 와, 됐다. 어? 어? 천재인가? 와우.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헐. 와우. 어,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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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까 그 돌아다니는, 아까 그, 아, 뛰어나오는 거 없다고 했잖아요. 아, 잠깐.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가지고. 이게 긴장을 놓는 순간 이게 당하는구만. 어, 어떡해. 잠깐만, 또 튀어나올 거 아니야. 잠깐만. 아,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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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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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갈 거야, 갈 거야, 갈 거야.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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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아! 그러니까 이걸 돌려서 앞으로 가라고요? 아, 잠깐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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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네가 지금 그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지금 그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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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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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갑자기 튀어나오지 말라고 했어. 하지 말라고 했어. 하지 말라고. 갑자기 아니, 사전에 얘기가 없던 일이잖아요. 아, 그러니까 근데 이게 무서운 게 뭐냐면 튀어나온다는 건 이제 알았어요. 여기서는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르니까 그게 무서운 것 같아요. 아, 깜짝이야. 아, 씨, 깜짝이야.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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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절대 뒤돌면 안 돼. 아, 깜짝이야. 절대 뒤돌면 안 돼. 뒤돌면은 저 아! 진짜 나쁜 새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댓글도요. 근데 볼 수가 없어요. 저 꿈에 나오면 책임지실 거예요? 너무 무섭단 말이에요, 제 생긴 게. 진짜 하지 마라. 진짜 하지 마라. 진짜 하지 마. 진짜 하지 마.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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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우회전? 아! 여기서? 우회전이 어딨냐고! 우회전이 어딨냐고! 우회전이 어딨냐고! 우회전이 어딨냐고! 나타나도 쫄지 마! 여기 옆에, 여기 옆에. 아, 근데 여기서도 아까 나타났는데? 잠깐만. 아! 아! 저 지금 정신 건강에 너무 해롭거든요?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래, 좋아. 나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잠깐만. 잠깐만, 어떡해. 아우, 망했네, 이거는. 으아, 망했다. 에이스 또 나타나겠네, 나타나겠네! 잠깐만. 처음에는 좀 무서웠거든요? 하다 보니까 짜증이 나네. 아, 잠깐만. 아, 나 똑같은 길로 계속 가는 것 같은데! 깜짝아. 잠깐만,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살려주라. 진짜 한 번만 살려주라. 한 번만. 오. 오. 아씨. 그러니까 그거는 뭐냐면 알고 갔다는 게 아닌 거죠. 얼차결을 갔다는 거죠. 아, 저 바른 길로 가고 싶죠. 아, 진짜. 그 아시는 분들이 그러시네. 여기 가서 가다 보면은 여기 또 길이 있잖아. 여기 길이 있잖아. 오, 여기? 오, 새로운 길? 대박. 어? 잠깐만, 이거? 근데 이거 어떻게 갔지? 근데 어떻게 갔는지 기억이 안 난다. 수진아, 잠깐만, 침착해. 갑자기 나오더라도 당황하지 마. 괜찮아. 걔 인형일 뿐이야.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 여기는 못 올라가. 어떡하니? 이 방법이 좋은 것 같다. 나를 위로하면서. 괜찮아. 너가 아까 갔던 이 옆으로 가는 길이 있지. 옆으로 내려가서 또 밑으로 내려가면 또 길이 있잖아요. 침착해. 침착해.
나 이제 알았다. 너는 진짜 조졌다. 간다 내가. 저기 막다른 길 전에 옆으로 가는 길이 있거든? 옆으로 가는 길이 있거든? 옆으로 옆으로. 정신 차릴래? 제발! 그 길이 맞아. 거기를 가면은 끝나는 거야. 너 집에 갈 수 있는 거야. 집에 가고 싶잖아. 집에는 가야 될 거 아니야. 여기를 밑으로 해가지고 가면 안 되는 건가? 안, 잠깐만. 길이 있네? 으아! 깜짝이야. 아씨. 이씨, 나타났네. 이 게임 하실 때는요, 평정심을 유지하셔야 돼요. 그게 키포인트입니다. 나 왜 나타났니? 이거 공격하는 건 없나요? 그걸로 죽일 수 있어요? 안 되잖아요! 왜 진짜 씨. 거짓말 치지 마세요. 지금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비행기 탑승하실 때 신발 벗고 탑승하셔야 되는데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아, 얘 양손을 하라고요? 진짜로요? 이게 동시에 돼요? 아, 이렇게? 얘를, 아, 잠깐만! 아이, 망했다! 아, 안 되잖아요! 아, 진짜! 아, 속은 내가 바보지, 진짜. 이렇게 사람이 순진해요, 제가. 저 악마가 나타날 것 같은데, 뭐야? 근데 나 방금 어떻게 했지? 뭐야? 길이 열렸어요. 맞죠? 근데 내가 문을 이거 어떻게 열었는지가 관건이라니까요, 지금. <laughs> 아니, 저도 모르게 얘가 자꾸만 들려가지고. 자, 가봅니다, 가봅니다. 뭐지? 됐어. 와, 뭐야? 와, 나 열었다. 대박, 대박. 어떡해. 나타나지 말아라. 제발 부탁할게, 진짜. 어? 어? 깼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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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깬 거예요? 진짜 건드리지 마세요. 진짜 건드리지 마세요. 진짜 일생일대의 순간이에요, 지금! 아, 여기서 뛰어내려? 뛰어내려? 아! 자, 일단 무작정 달리지 말고 한번 시야를 넓게 가져볼게요. 시야를. Oh my God! 어떡해? 어떡해? 와우! 어? 됐어요? 이러다 갑자기 튀어나올 거지? 아, 나 무서워. 나 심장 떨려. 나 진짜 갑자기 또 튀어나올까 봐. 오! 이러다가 또 갔는데 또 갑자기 튀어나오겠지? 하지 마. 그런 거 하지 마. 자, 하지 말라 했어. 진짜 갑자기 이거 하지 마. 아니, 뭐 어떻게 해야 끝이 나는 거야? 어머? 오! 끝났어요? 끝? 끝?
와, 나 진짜 저 솔직히 이거 못할 줄 알았거든요. 오늘 너무 기분이 좋아요. 저는 진짜 처음에는 좀 무서워서 좀 막 그랬지만 깨는 재미도 솔직히 생각보다 있고 하다 보니까 약간 승부욕이 생기더라고요. 진짜 오늘 두 다리 쭉 뻗고 잡니다. 파피 플레이타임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안녕.